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먼저 찬송가 한 장 부르길 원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이고요. 통일 찬송가는 삼백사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통일 찬송가 삼백사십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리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시편 오십오 편 일 절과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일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팔 절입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금요일 새벽에는요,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오십오 편 일 절과 팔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누구든지 갑작스럽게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논리보다는 감정적인 부분이 먼저 복받쳐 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누구든지 시간이 흐르다 보면 함께 하자 의지했던 사람들이 자신들을 떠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때 우리들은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요, 우리들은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시편 기자는요, 위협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이 살고 있던 성, 자신이 안전하게 느꼈던 그 성조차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자신이 의지했던 사람으로 그의 친구들이 자신을 배신했을 때 그는 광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쉽게 그 모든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가장 친한 친구부터 모든 환경이 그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있었을 때 그는 도망쳤지만 그것으로부터 그의 삶이 안전하게 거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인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가 혼자밖에 남지 않고 아무도 그와 함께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을 알고 간절하게 부르짖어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 두 구절 말씀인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을 알고서 이처럼 간곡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날 이 세대 가운데, 오늘날 우리 앞에 놓이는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우리들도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더욱이 괴롭고 힘든 일들을 혼자서만 감당해야 될 것만 같은 절망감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 한 분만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우리들 삶 속에 계시기에 우리들 마음을 잘 헤아려 주시고 더욱이 우리가 어떠한 괴로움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직접 위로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실망했다면, 더욱이 믿었던 사람들에게서 배신을 당했다면, 거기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어서 그의 삶이, 그의 마음이 답답함이 가득하다면 우리들은 조금 더 지체하지 말고 예수님께로 담대하게 달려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괴로움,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는 주님, 그분을 생각하면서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 나아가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부르짖으신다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에게 참된 평안함과 안정감을 주셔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느끼며 살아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삶, 그 삶을 오늘 이 새벽에서부터 실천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서 하루를 시작하여 오늘 하루 우리가 있는 모든 장소 가운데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삶이 행복하고 그 삶이 평안함이 넘쳐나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새벽에 예배 자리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들 삶 속에는 늘 어려운 문제나 상황이 일어나 그 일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여 괴로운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을 간절하게 부르짖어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걱정, 우리의 아픔, 우리의 슬픔, 우리의 간절함, 우리의 절실함, 그리고 우리의 절갑, 절박함 등이 응답을 받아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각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호주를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모든 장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모든 질병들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나라 그리고 복된 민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